도잠입니다. 제가 오늘 마인크래프트 0.15.4 오늘 깔 수 있게 만들 거예요. 자, 하지만 이걸 보신 분들은 지금 당장 봐야 해요. 아니면은 그게 업로드 돼가지고 딴 버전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. 자, 그럼 알려드리도록 하죠. 자, 네이버로 들어가지 않고 유튜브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시면 여기 검색하는 데가 나오죠. 저 검색에서 마인크래프트 0.15.1라고 치십니다. 자, 그럼 나오죠. 마인크래프트 0.15 구매 X 무료로 적응. 다 들어가셨죠? 또 내려갑니다. 15.1 요번에 나온 거예요. 자, 여기 들어가죠? 파란색 영어. 자, 그러면은 0.15.4가 깔립니다. 여기까지 도잠이었습니다. 자, 그럼 바이.